생애 처음 가보는 지구 반대편 미지의 세계 유럽. 그래서 유럽 여행을 준비하다 보면 이것저것 궁금하기도 하고 또 걱정되기도 합니다. 안전한가요? 돈은 얼마나 들어요? 교통편은 어쩌면 좋죠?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 주목해주세요. 오늘 영상 제가 유럽 자유여행 컨설팅을 도와드리며 꼭 듣는 질문 열 가지와 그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유럽뿐만 아니라 어딜 가든 가장 궁금한 내용일 거예요. 국내 여행이라면 대충 감이라도 오니 어느 정도 되겠다 예상하겠지만 유럽은 일정도 길고 물가도 다 달라서 어렵기만 하죠. 이 문제에 대한 답은 여행을 준비하기 시작하면 자연스레 해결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가고 싶은 도시를 선택하고 동선을 잡는다면 인아웃 항공권도 찾아볼 수 있고 또 도시별로 숙소들 알아볼 수도 있고 또 동선에 따라 이동하는 교통편 가격까지 다 알아볼 수 있죠. 결국 이렇게만 해도 항공, 숙박, 교통, 유럽 여행에서 가장 큰 지출이자 예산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거기에 조금 더 자료조사에 진심을 다한다면 나머지 이십, 삼십 퍼센트인 현지에서 쓰는 금액도 얼추 예상이 가능하죠. 가고 싶은 레스토랑 메뉴의 가격, 대중교통이나 관광지는 패스권을 구매할지 필요할 때마다 구매할지, 기념품은 뭘 사고 얼마나 할지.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대다수의 분들은 내가 얼마나 여행할지, 어디를 갈지 등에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입니다. 추상적으로 그냥 유럽을 가고 싶다, 근데 얼마 들지? 이런 패턴인 거죠. 하지만 틀이 잡혔는데도 도시별로 하루 예산에 감이 안 오시는 분들에게 저만의 아주 주관적인 기준을 알려드리자면 서유럽 기준 하루 여행 경비 삼에서 오만 원은 이십 대에만 할 수 있는 극한의 배낭여행, 육에서 구만 원은 하루 한 끼 외식도 하고 카페도 한번 들리기에 나쁘지 않은 예산, 십만 원 이상은 먹고 싶은 건 먹고 하고 싶은 건 하고 신혼여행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하루 예산입니다. 이렇게 해도 어렵고 감이 안 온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유럽 여행하면서 이 걱정 안 하시는 분 없을 겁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하지만 소매치기는 단 하나! 이 영상 한번 보시면 충분합니다. 타겟이 되지 않는다면 걱정할 거 전혀 없고요. 위험의 경우는 음, 이게 사람이라는 게 육감이 있잖아요. 누가 봐도 여기는 안 될 것 같은 어두운 골목길 아니면 굴다리 같은 곳들만 찾아가지 않으면 괜찮다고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어차피 여행하려는 거잖아요. 어딜 가도 관광객이 차고 넘치고 또 그런 곳들은 경찰들도 상주하고 있어서 폭행, 강도, 강탈 등의 이런 강력 범죄는 만나기 어려울 거예요. 근데 본능이 거부하는 그런 길을 걷다 보면 이제 골목에서 풀 타는 냄새 같은 게 나는데 그게 마리화나 피우는 냄새거든요. 유럽 다니면 이 냄새 정말 많이 맡게 되는데 골목을 걷다가 이런 냄새 난다? 돌아가더라도 그냥 다른 길로 다시 가는 게 좋습니다. 뭐 이건 유럽 여행 해보시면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알게 되실 거예요.
몸이 가지 말라고 본능적으로 거부하는 곳들이 나옵니다. 그런 곳만 안 가면 돼요. 갔다가 저처럼 봉변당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번외로 인종차별 걱정하시는 분들도 말씀드리면, 일단 유럽이 아니라 아시아를 벗어나는 순간 어느 곳에서도 이런 못 배워먹은 애들이 있기 마련이고, 그렇기 때문에 인종차별이 있다 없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보통 인종차별을 대놓고 할 때에는 본인이 어, 어떤 무리에 속해 있을 때, 특히 그 학생 무리들 있잖아요. 왜 우리 어렸을 때 막 침 뱉고 교칙 어기고 하는 게 더 멋있어 보인다는 착각 해본 적 있지 않나요? 그런 것처럼 꼭 그 무리에서 튀어 보이고 세 보이려고 까부는 애들이 그럽니다. 그런 애들 혼자 있으면 절대 그런 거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어리고 못 배운 친구들이 관심 받으려고 애를 쓴다 하고 그냥 넘어가는데요. 결국 본인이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얼마나 잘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분 좋게 여행하는데 어디서 니하오 아니면 칭챙총 이 소리 한번 들으면 그날 여행뿐만 아니라 그냥 그 도시, 그 나라가 확 싫어지거든요. 못 배운 친구들한테 화만 내봤자 어차피 본인만 손해고, 반응해주면 또 좋다고 더 발악을 하면서 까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차피 혼자 있으면 걔네들 그렇게 못해요. 지들도 지금 믿을 만한 구석이 있으니까 그렇게 까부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크게 반응하고 싸움 나면 본인만 더 위험해질 수 있으니 그냥 저희같이 배운 사람이 못 배운 사람한테 자비롭게 용서, 또 그냥 용서를 해주도록 합시다. 유럽을 당장 내일 특가가 나온다고 해서 그 티켓을 사서 여행할 수 있으신 분들 아마 없을 겁니다. 결국 유럽 항공권은 싸게 산다는 것을 목표로 잡는 게 아니고 비싸게 사지 않는 것을 목표로 구매해야 항공권 구매의 스트레스도 줄이고 또 시간도 줄이죠. 항공편 호구되지 않게 사는 방법은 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또 항공편 찾는다고 스카이스캐너 보실 때 뭐 시크릿 모드다, 쿠키 삭제다 이거 아무 소용 없으니까 여기에 시간 낭비 하지 마세요. 교통편도 내가 가고 싶은 도시들의 동선이 나오면 결국 웬만한 곳들은 기차, 버스로 다 갈 수 있습니다. 기차, 버스로 일곱, 여덟 시간 이상 걸리는 곳들은 항공 이용을 고민해 볼 수도 있고요. 오미오에서 내가 출발하려는 도시와 가려는 도시를 검색해보면 모든 교통편을 다 조회해 볼 수 있어요. 도시에서 도시로 이동할 때 기차, 버스 예약은 이 영상 함께 봐주시면 도움 될 거예요. 가보고 싶은 도시는 많지만 가보지 않고 책과 사진, 영상으로만 여행지를 찾아보기 때문에 그 여행지를 온전히 이해하기엔 한계가 있죠. 그래서 내 여행 성향을 고려하지 않고 남들이 좋다 좋다 해서 찾아가는 여행지, 막상 도착해서 별로고 재미도 없고 시간만 붕 뜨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반대로 내 여행 성향에서 이, 삼 일도 부족한 장소를 하루 혹은 반나절만 보는 일정으로 아쉬움만 남기고 돌아가는 경우도 많고요. 한국인 여행의 경우 워낙 준비를 철두철미하게 해두기 때문에 이미 모든 숙소와 교통은 예약이 되어 있어서 여행지 도착해서 뭔가 잘못됨을 깨달아도 일정 변경하기에는 또 한계가 있죠. 그래서 이럴 땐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많은 장소를 직접 가보고 경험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여행을 만들어드리며 생긴 경험과 노하우로 내 여행기간과 예산, 내 여행 스타일을 고려해 가장 최적의 동선과 일정을 만들어드리거든요. 남들 다 가본 곳, 똑같이 따라하는 뻔한 유럽 여행 말고 정말 내 여행 성향과 딱 맞는 여행을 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큰돈 들여 떠나는 인생에 몇 번 없을 유럽 여행. 실패 확률을 줄이고 좋은 추억만 많이 남기고 오고 싶으신 분들은 토모트래블의 유럽여행 컨설팅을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컨설팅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요즘은 다양한 종류의 트래블 카드들이 있어 환전에 큰 스트레스가 없어요. 트래블 카드로 현지 에이티엠에서 필요할 때마다 그냥 한국처럼 뽑았으면 되거든요. 또 유럽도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곳을 찾기 힘들 정도로 카드 사용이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전은 약 십만 원 정도만 비상금으로 해가는 것을 추천드려요. 처음 공항 도착해서 피곤하기도 하고 또 숙소 가기도 바쁜데 이거 뭐 공항에서 에이티엠 찾을 정신도 없을 거거든요. 또 공항 나오고부터 만약에 화장실이라도 가려고 하면 유료죠. 돈 내야 돼요. 이럴 때 현금 없으면 진짜 난감합니다. 이거 말고도 정말 작은 기념품 가게들이나 가끔가다 있는 현금만 받는 레스토랑 아직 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비상금 정도로만 십만 원 환전해 두시고 다 써갈 때쯤 남은 여행기간 계산해서 조금씩 더 뽑아서 가지고 있는 것을 추천드려요. 어차피 현금 다발 들고 다니면 그거 신경 쓰여서 여행도 제대로 못하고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받거든요. 저는 처음 여행할 때 두 달 경비를 다 현금으로 환전해서 캐리어에 넣고 두고 다녔었는데요. 숙소 도착해서 캐리어 펼치고 돈 봉투 확인할 때마다 그때 얼마나 심장이 떨렸는지 몰라요. 혹시 없어지면 어쩔까. 지금 생각하면 무식해서 용감했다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숙소는 당연히 예산과 체류 일정, 도시 내 관광지 동선에 따라 다릅니다. 이 모든 것을 고려해서 답을 주기에는 너무 포괄적이기 때문에 유럽 각 도시별로 숙소 가성비 지역, 중심 지역 등을 정리한 영상이 여기 있거든요. 내가 여행하려는 도시의 숙소를 어느 쪽에 잡아야 할지 감이 안 오신다면 참고해주세요.
또 꼭 호텔만 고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럽은 호텔 말고도 다양한 숙소 선택권이 있으니까요. 다양한 숙박 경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 이 영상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숙소 하면 걱정하시는 것 하나 있죠. 베드버그. 근데 이건 아무리 걱정해도 저희가 이걸 해결할 수는 없어요. 오 성급 호텔이라도 내가 머무는 방에 전날 베드버그에 옮은 사람이 숙박을 했다면 이거 다음날 침대 시트 갈고 간단한 호텔 청소로는 절대 해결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bedbug도 일종의 자연재해와도 같은 거라고 설명을 드려요. 한국에서 여행을 준비하면서는 이거 예방할 수 없거든요. 이건 실제로 숙소에 가서 내 침대 구석구석 매트리스를 들춰보고 핸드폰 라이트 켜서 살펴보고, 그래서 혹시 bedbug가 있다면 방을 옮기든지 숙소를 옮기든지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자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 bedbug 스프레이다 뭐다 그거 효과 없으니까 괜히 캐리어 무게 낭비하지 마시고요. 여행의 성공을 판가름하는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내 캐리어의 무게입니다. 이건 이 영상에서 이십 분 넘게 제가 자세하게 짐 싸는 방법 다 알려드렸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해당 영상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무게의 짐을 들고 가자입니다. 짐 다 싸보고 그 캐리어 끌고 동네 한 바퀴 돌아보세요. 뭐 가능하면 버스나 지하철도 타보시고요. 본인이 감당 가능한 무게가 아니라면 당장 필요 없는 것들은 빼주세요. 이 짐 하나 때문에 여행의 피로도가 두 배, 세 배로 올라갑니다. 지금은 괜찮은 것 같죠? 가서 해보세요. 금액만 생각하면 당연히 심카드고 편의성을 생각하면 당연히 로밍이죠. 하지만 이걸 하는 가장 본질적인 이유, 인터넷 사용이죠. 인터넷의 생명은 속도고요. 그런 면에서 현지 유심을 사용할 경우 현지 통신사 네트워크를 직접 이용하므로 데이터 속도와 품질이 빠르고 안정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로밍의 경우는 통신사 간의 제휴망을 통해 접속하는 방식이라 데이터 용량이 제한적이고 실제 속도와 품질에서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라면 둘 중에서는 매번 심카드를 이용합니다. 근데 유럽 인터넷은 솔직히 뭘 하든 한국의 인터넷 속도만큼 안 나와요. 그래서 좀 많이 답답한 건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다 해보신 분들이라면 본인 성향에 맞는 여행을 당연히 하면 되지만 처음 가는 유럽 여행을 어떻게 갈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거 가장 큰 고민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만 패키지 여행을 준비가 편하다는 이유로 고려하고 있다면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패키지 여행은 언제든지 할 수 있지만 자유여행은 솔직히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용기와 도전 정신은 사라지더라고요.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지금 더 어려운 걸 먼저 용기 내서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솔직히 유럽은 쉽게 갈 수 없는 곳이죠. 저는 운이 좋게도 이십 대에 많은 시간을 유럽 여행에 쏟을 수 있었는데 그렇게 다녀오고 또 다녀와도 또다시 가고 싶은 마음은 여전하더라고요. 그런 아쉬움을 달래보기 위해 유럽 여행을 가는 주변 사람들에게 마치 내가 떠나는 것처럼 정성스럽게 여행 계획을 만들어주기 시작했어요. 그걸로 뭐 대리만족한 거죠. 그렇게 시작한 일이 어느덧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서비스로 성장하게 되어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특히 컨설팅을 받으신 분들이 여행지에서 행복해하며 연락도 주시고 사진도 찍어서 보내주시고 또 본인들이 찾은 맛집, 카페도 공유해 주실 때의 뿌듯함은 진짜 말로 표현하기 힘들 만큼 행복하더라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에게 남들과 똑같은 돈과 시간으로도 그 누구보다 가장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나에게 딱 맞는 자유여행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 잊지 못할 후회하지 않을 여행하세요.